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라이바에서 이제 열쇠가 이제 오십구 개죠. 이제 하나만 모으면 이제 육십 개입니다. 처치 이십일, 주어플레이 오, 주어의 승리 육 위입니다. 이게 제 친구 우팡입니다. 일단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여러분, 이게 제 친구 핑크 우팡이지만 제가 나이가 더 적-, 적습니다. 이 우팡은 여자지만 나이는 열세 살, 일 년 있으면 중학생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제 사업 살려고 지금 열쇠 이렇게 오십구 개 모은 것입니다, 여러분.
애들이 제, 이, 이 우팡은 중학생입니다. 중학생. 열네, 열여섯 살이에요. 일단 이 우팡들이랑 여기 이 핑크 색깔 우팡, 이 사람 우팡이 아니지만 같이 친구예요, 이 우팡. 일단 라이벌은 당연히 애들은 다 무자위하네요. 교, 대역 교차도도 되네요. 이거 계속 왜 버그 일어나는데요. 아, 일단 저격총총하고 얼, 얼광산 <laughs> 하겠습니다. 누가 저격총총 쓰면은 카타나를 써야 하긴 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애들이 계속 저부터 죽여요. 예. 저도 뭐 저도 못 하긴. 아니 왜 나부터 죽 무, 아니 올라가자마자 죽었어요 여러분. 가방도 좋게 줬습니다 여러분. 아니 친구가 라이벌 차, 아, 이 어린이날 이벤트는 저번 시간 가오에 워시칠탄 식사에 나온다고 잘 봤죠 여러분. 결국은 실패, 이번 라운드는 실패하게 됩니다 여러분. 친구가 헤드샷 맞춰서 죽었어요 제가. 아, 아니 카타나 써야 하는.
애들이 개, 이러다가 나 저부터 죽이겠는데요? 제가 한 명 잡았습니다, 여러분. 일단 두 명만 처리하면은 끝나겠네요. 한, 에, 우리 팀이 저격으로 한 명 죽이, 죽였네요. 이, 이제 한 명 남았네. 저, 우리, 우리 팀 저격 다 있는데. 요. 애들 레벨 작은 놈이, 애들이 다 배외, 배외비 아니고 다, 애들은 그런데 다 컴퓨터네. 컴퓨터네요, 여러분. 내 걸려서 시간, 저 초가 너무 느려요, 여러분. 내 걸려서. 아, 아씨, 아니, 나, 나부터 죽이지 마요. 아, 아, 아니, 아니, 씨, 아, 아. 아니, 나, 아니, 나 말고! 아, 씨. 어, 야, 야, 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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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도망가야 해. 아니야, 나 도망갈 거야. 어, 피 없네. 피 없어서 다행. 아이씨, 산타는 처치당했어. 아니, 산타는. 아니, 뭐냐고. 어딨어, 친구. 육십 레벨은 무조건 저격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육십 레벨 때 저격을 현지에서 샀습니다, 제가. 열쇠 구십 개를 현지했습니다. 아니, 뭐, 복수한다! 이, 여기 와야. 아니, 두 명끼리. 아니! 아니, 왜 두 명끼리. 아니, 이거 봐. 이거 억까야, 진짜. 아니, 이거 억까 뭐드냐고. 아니, 산타는 안 좋다니까. 아니, 이제, 아, 지금 라이벌 희귀 무기가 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이십 레벨이 계속 까불어요, 여러분. 아니, 이십 레벨 그만 좀 까불어라.
이십 레벨 진짜. 결국 이, 제 우팡이 얼굴을 맞춰 헤드 맞춰 주. 아, 초보는 알피지, 알피지는 초보들이 쓰는 것입니다. 저는 하드, 화염병도 애들이, 화염병은 초보들이 쓰고, 카타나도 초보, 산탄도 초보들이 쓰, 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활하고 플레어검, 칼, 화염병 있습니다. 화염병을 선택했어요. 저거 제가 핸드폰이어서 진짜 이것만 계속 누르고 있어서 진짜 손 아파 죽겠네요, 여러분. 제가 지금 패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하나요, 여러분? 이거 그냥 헤드 안 맞추면 그냥 칠십이 나가, 나가요, 칠십이. 이번에 저의 라이벌 레벨 목적은 백이십 레벨이, 백이십 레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이십 나갈 거면은 헤드를 맞춰야 해요. 제가 라이벌 조금 못합니다. 대신, 아, 최대 생존해야 하는데. 아씨, 패배했네요. 제가 피 별, 제가 피 아예 하나도 안 나왔는데. 여러분이 피가, 피가 없음, 안 나오면 이기는, 이기는지 패배하는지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이거 영상 끝나. 저도 이거 끝나고 이제 영상을 맞춰야 하는데 벌써 십일 분 찍었어요, 여러분. 저도 지금 배, 배터리 없어요. 화염병도, 화염병은 제가 이십오, 얘도 화염, 이십오 열쇠였어요. 저, 저번에 적사랑 다 같이 샀어요. 이, 오십 개 모았어요. 하, 오십 개 모아서 샀습니다. 이거 제대로 모았으면 구십구 개였어요. 알피지에 안 맞았는데 방심한 틈에 저 피 없어요, 여러분. 저기 두 명 죽었어요. 아, 실수도.
저희 우팡은 산타총으로 죽어버렸네요. 어디 있을까요? 가면은 제가 죽을 텐데. 저 이거 패배할 일이 크겠는데요? 애들이 안 보여요. 아까 알피즈 쏜, 아까 알피즈 쏜 소리가 났는데 저도 이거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못합니다. 저는. 아까 저격총총으로 얼굴 맞춘 거는 분명합니다. 저격만 조금 잘 쓴 뿐이에요, 제가. 알피지도 초보들이 쓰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십 레벨이 산타총 쓴 이유는 제가 초보였네요. 저도 이거 처음 시작할 때 초보였습니다. 초보 때는 제, 저는 초보 때 첫 번째로 산 무기는 알피지입니다. 알피지. 두 번째로 산 무기는 활. 활이었어요, 활. 그리고 현지에서 이번에 샀습니다. 아니, 헤드. 아니, 왜 나부터 체력을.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 핸드폰이에요. 애들은 다 컴퓨터여서 잘합니다. 폰이 제일 그냥 어렵다는, 어렵다고, 어렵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벌써 십사 분째예요, 영상 찍은지. 애들, 네 명이 아니었으면 될 텐데, 네 명 들어와가지고, 이러다가, 벌써 저희 학년, 어, 아니, 플레이어건, 아니, 나한테 플레이건. 어, 다행히 저희가 승리하네요. 한 명 죽고, 우리 팀. 이거 한번 승리하면 저도 영상은 마친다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이, 이 무기로 하고 있습니다. 저격, 총총, 리블러, 칼, 얼음광산, 얼음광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반 무기 다 있어요. 전설 무기 빵개예요, 저는.
저는 스킨 케이스 한 번도 깐 적도 없어요, 여러분. 잘하면 저희가 이겨, 이길 수도 있어요. 칼도 등을 맞, 등 찌르면 한 방입니다. 왜 아까 패배한 이유가 아니에요. 많이 안 죽을, 많이 죽으면 패배하고 많이 안 죽은 사람이 승리하는 걸 이제 알게 되네요, 제가. 어디 있을까요? 한 명, 한 명은 산타총인가 죽은 것 같아요. 저격은 헤드샷 맞추면 바로 한 방이에요. 저희 우팡만, 우팡만 남았어요. 다행히 저희가 승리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 영상 재밌게 봐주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